행복한 아침입니다. 7월 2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역대상 20장 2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성경 해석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왕이 된 다윗은 보석에 욕심이 생겨 금 한 달란트짜리 왕관을 빼앗아 썼던 것일까요? 오늘의 말씀을 그대로 읽으면 다윗은 물질적인 것에도 욕심을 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성경 주석을 살펴보니 히브리어 원문에 사용된 말캄이라는 단어는 왕을 가리킬 수도 있지만 암몬족의 밀곰이라는 우상을 가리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금 한 달란트는 34kg에 해당하는 무게이므로 왕이 그 무거운 왕관을 계속 쓰고 있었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니 우상의 머리에 씌워져 있던 왕관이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 왕관을 다윗이 썼다는 말은 그것이 탐이 나서 계속 쓰고 있었다는 말이 아니라 암몬족의 새로운 주인이라는 의미로 주권을 선포하는 의식을 하는 동안 다윗이 썼던 것이라 이해하는 것이 타당하리라 생각합니다.